안녕하십니까, WALLnut입니다. 네, 오랜만에 제가 딱지를 사가지고 이 카드들을 통뜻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어디 보자. 일단 서비스 팩을 좀 볼게요. 제가 제곱을 한 세 장을 사서 세 장이랑, 네, 애매한 팩만 있네요. 대단해. 자, 일단은 가위 들고 애매한 놈들부터 서비스 팩을 뜯어보겠습니다. 가위로 잘라본 건 처음이네. 링크 브레인즈 팩 쓰리, 엑스트라 팩 이천십팔, 코드 오브 더 듀얼리스트. 잘 지키지? 아, 이게 이렇게 되어 있구나. 듀얼리스트, 레전드 듀얼리스트 편 육 먼저 볼게요. 가장 관심 없는 것부터. 디펜스 존, 펄스 폭탄, 존중, 성자의 받든 무녀, 강귀 더 그레이트 오거. 너무 많은데. 레전드 듀얼리스트 편, 가가 자무라이, 아스트로레프 매지션, 흑의 마도진, 매지션즈 로드, 세틀라이트 싱크로. 제대로 나온 거 맞지 이거? 응? 밴드 레버넌트, 에프에이 그랜드 그랑, 아, 서킷 그랑프리, 에프에이 위너즈, 위쪽의 결집, 밴드 나이트. 음, 대단해. 하나같이 기대가 없어. 어디 링크 브레인즈 팩 쓰리, 아티팩트의 신지, 다크 시무르그, 요호. <gasps> 베르테와 아나콘다가 여기서 나왔네. 와, 운수 좋네요 오늘. 이야, 그 뱀이 여기서 나왔다고. <laughs> 어, 그럼 이 기세에 타서 바로 링크 브레인즈 팩 쓰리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혹시 모르니까 한 번 더, 음, 나온 거 맞겠지? 자, 이거를 뜯어볼게요. 이야, 맙소사. 이 팔았던 걸 이렇게 서비스 팩에서 얻는다고? 정말 대단한데? 이게 나왔다고?
제가 막 가위로 잘라서 뜯는 거를 거의 안 하다 보니까 이게 좀 불안해요. 제가 하면서 카드 잘리면 어떡하나, 카드 잘리면 어쩌나. 어 <laughs> 아니 내 목표가 이렇게 한 장, 한 번에 나올 줄은 몰랐는데. 자, 다 잘랐고요. 다시 뜯어보겠습니다. 이 쓰레기 참 많다. 오스티나토, 소, 아, 파괴검사의 반용, 마계기사 하이퍼 디렉터, 용파괴검사 버스터 블레이더. 어, 여기다 붙여. 나오고 있지? 마계극단 마계 엔텀의 비버스터 드레이크, 요호. <gasps> 왜 이게 또 나와? 왜 뱀이 이게 두 장이야? 세상에 맙소사. 아무튼 뱀이 나왔습니다. 어. <laughs> 믿을 수가 없네요. 마, 마계극단 판타지 매직, 어설트 코어, 왕신도 시무르그, 카오스 자이언트. 카오스 자이언트도 처음에 가격이 엄청 비싼데 이번에 좀 많이 내려갔겠어요. 한 이백사십 원쯤으로. 성유물 자각, 엘레직, 게일 그거, 엑스트라 히어로 헬 디바이서, 킹자칼, 성유물 있는 자, 성전사 리브, 시 크래시 와이번, 고성대 사우라비스. 와, 믿을 수가 없다. 다음 성, 성도희, 성도기 호넷비트였지? 스파이더 오키드, 크로스로즈 드래곤, 아로마 세라피 로즈마리. 로즈마리가 처음 수록됐을 때 레어도가 뭔지 기억이 안 나네요. 제비의 태도, 신난다, 어버이 해마, 영빙마역의 설령 잘 나왔네. 환상두기 오라이온. 얘도 참 비싼데 오라이온 참 값이 또 많이 내렸겠어요. 하야테 필요없고, 스피노 디오네아, 성도의 지크, 루드라의 마도서, 에리어 제로, 엑스트라, 에키두나, 드래고사크.
와, 오늘 제가 진짜 운이 좋네요. 그 뱀 두 장째야, 두 장째. 설녀도 얻었고요. 오지나토, 반용, 천이용 사이, 사하스라라, 사하스라라, 무사신, 야마토. 야마토 값 꽤 비쌌거든요. 많이 싸졌어요. 싸질 때가 됐지. 이제 아무도 안 쓰는데. 영혼의 환생, 파괴곤 마스터 버스터 블레이더, 황상수기 아우로라돈, 로블링크가 한때 융화, 유, 유행하던 시절에 쓰였던 녀석이죠. 무사신제 스사노, 엔텀의 버스터 드레이크, 전신실화누이, 링크갓 드래곤. 이게 울트라 레어네요. 음, 저도 얘를 쓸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일단 갖고는 있어야죠 뭐. 이래서 에프지제이 기록했나? 어이, 아, 카드 조금 구려졌다. 판타지 매직, 어설트코어, 파괴검사의 소반용, 아티팩트 듀란달, 영혼의 환생, 미라지 디클레어러 쓸모없는 거, 파견 마스터 버스터 블레이더, 아, 종원용 카오스 엠페어 드래곤. 아, 오늘 참 운이 좋아요. 솔직히, 아, 근데 설령가 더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제비의 태도, 오버의 해마, 환주의 화학성 블룸 하모니스트, 경멸용 다크하운드. 예, 이렇게 링크 브레인즈 팩 쓰리 통뜻이 굉장히 잘 나왔고요. 다음은 엑스트라 팩 이천십구를 뜯어보겠습니다. 제발 그 발키리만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 아, 발키리가 아니고 와이큐레. 어. 와이큐레는 제가 좋아하던 테마도 아니고, 크로노 다이버는 이제 제가 문장수 덱을 짜고 싶어서 수요가 없는 것도 아니고, 미기억이야 말할 것도 없는데, 좀 와이큐레의 장점이 이쁘다 말고 구체적으로 뭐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와이큐레 리트도 이제 한번 와이큐레 리트 때문에 나, 나온 발키리들이 다 타점이 안 좋거든요. 그 시그론이라고 동봉 출신이 하나 있는데 걔라도 섞었으면 모를까? 자, 가보겠습니다. 뭐 그러시네. 크로노다이버 대세십, 프라이아의 사과, 미기억 호박작전, 시간의 여신의 장난, 미기억의 위험지대. 미기억 이름 번역이 정말 아쉽긴 해요. 단 거라서 영어로 된 줄 알아서 진짜 웃겼는데.
미기억의 오고보고, 사룡의 과세, 여신 우르드의 재단, 왈큐레 피아트, 크로노다이버 리단. 음, 이게 나왔다는 거는 그 토끼랑 그 뱀이 안 나올 가능성이 좀 높은데, 그래도 리단도 확률이 진짜, 어, 통틀송은 잘 안 나온다고 해서 잘 됐네요. 뭐, 나쁘진 않아요. 아, 이거 두통 뜨는데 힘드네. 베젤십, 미기력 유마리아 대륙, 포춘 체리어트, 성검 클라렌트, 왈큐레의 포옹. 이 발키리의 포옹이란 게 말이에요. 안기면 죽는 거예요. 신난다! 죽었어! 아이고. 오고포고, 로게의 화염, 라, 왈큐레 훈프트, 크로노다이와 핵, 미기억의 썬더버드. 미기억에서 쓸만한 애, 그 토끼라든가 그 뱀은 다 레어도가 많이 높아서. 사과, 천마의 날개, 워, 미기억의 월프, 콘텍트 게이트, 왈큐레 세크스트. 독일어로 여번, 여섯 번째란 뜻인 것 같은 뜻으로 기억하는데 엄해졌죠. 성기사 팔리노와 미개혁 조사보고, 왈큐레 체리어트, 숨겨진 마을 인법 수련의 땅, 종막의 빛. 성기사 코로네우스, 미개혁 제이차 미개혁 타운드, 미개혁 유마리아 대륙, 도로도로곤 괜찮게 풀었네요. 미개혁의 위험지대. 이거 이거 이거. 다음으로 하, 빨리 갑시다. 성기사 이 반, 로게의 화염, 스코트의 제작, 모스맨, 왈큐레 에르다. 이분은 음성, 아, 음소거 처리해야겠네요. 노란 첩자, 미격의 환대, 왈큐레 치바이츠, 크로노다이버 핵, 왈큐 미기억의 썬더버드. 아, 이러면 좀 불안해지는데요. 성검이 이끈 미래, 스크, 여신 스크드의 선탁, 왈큐레 치바이츠, 숨겨진 마을 인격 수로의 땅, <gasps> 미기억의 자, 제카로프! 와, 세상에. 어, 이게 뽑혔네요. 와. 황룡의 첩자, 천마의 날개, 왈큐레 와스테스, 성검 클라이언트, 종막의 빛. 와, 너무 기쁘다. 소원 성취했네요. 소원 성취했어. 인법 요, 요괴 변화의 술, 여신 베르단디도, 왈큐의 피아트, 왈큐레 비루닐데, 왈큐레 세크스트. 아, 왜 피규어 군단이 이렇게 많은 거야. 극성령 아이비스, 페차 부활, 여신 우르드의 신착, 왈큐레 훈프트, 왈큐레 에르다.
그러고 보니까 팩커버로는 에르다가 나왔네요. 에르다 레어인데 좀 이... 오고포고 가쇄 유마리아 대륙 선택 스테이트 원시대명대 니비 <gasps> 니비루가 나왔어. 니비루가 나왔어. 와, 세상에 이게 진짜가. 와, 아, 니비루 기대도 안 하고 있었는데. 와, 니비루가 떴네요. 와, 와, 이것이 실화인가 아니면 환상인가. 정말 대단해. 와. 네. 아이고 힘들다. 네, 아무튼 이그니션 어썰트가 있습니다. 아이고, special pack이 하나 있으니까 당장 뜯도록 할게요. 헉! 패왕령 지아크 extra secret rare인가? 아니요, 그냥 시크릿 레어네요. 그래도 이쁘네요. 아, 솔직히 시즈쿠가 갖고 싶었지만 <laughs> 아까 운을 여... 와, 나머지 카드제에서 제가 운을 다 쓴 것 같으니까 이번 통에서 뭐 나와도 전 상관 안 할게요. 하... 자크 어디 갔니? 자크. 좀 제가 맥시멈 크라이시스 뜯을 때도 자크가 많이 나왔는데 여기서 자크가 나와주네요. 괜찮아, 넌 자크야. 시즈쿠가 아니어서 좀 빡치지만 뭐 어쩌겠니. 크로나다이버 스타트업, 낙청제왕 카르크라그라, 리설가 맥시즈, 배틀 서바이버, 전왕의 의 관우. 네, 흔히 말하는 관운장 관우가 나왔습니다. 아, 힘들어. 드용 이그니, 앳 이그니스터, 차지 메달리온, 고스트릭의 요정, 임대 자동기계 여관, 전왕의 웅 장비가 나왔습니다. 아, 장비가 아니고 장 뭐냐? 장덕이구나. 장비, 현덕 유비인데? 장덕은 현, 유현이지 걔는. 부르르 앳 이그니스터, 메가리스 포털, 크로노다이버 타임 레코더, 전왕의 충 손모, 손권입니다. 얘는 전왕의 의 관운. 아, 빨리 잘라야겠다. 이거 시간이 없다. 전환상 소녀동맹, 타임 레코더, 메가리스 어말전, 봉화 유로자 마역의 이야기, 라이트 드래곤 앳 이그니스터 시크릿 레어로 나왔네요. 뭐 딱히 좋진 않지만 뭐 어딘가 쓸 수는 있을 거예요 얘가. 아니면 뭐 이그니스터 맞추고 말지 뭐. 바쁘다 바빠. 전향인무 노경, 아이의 의식, 그 전황사량 장판지웅, 크로시프, 자공기계 두꺼비 사육이사, 자동기계법사 구칠육삼, 오파츠 투스카로켓, 메가리스 트로션, 섬도수식 시저스 크록스, 장덕. 야, 장비가 많이 나오네요. 참 개인적으로 이 테마 덱들을 별로 짜고 싶지가 않았는데 나와. 별 수 없죠. 짜야지. 답이 없어. 전황의 미주공, 아이러브 융합, 춘나이트, 메가리스 파레스, 아크제트 라이프 크래프터. 이게 V를 형상한 카드인데, 아, 아쉽게도 구랭크 엑시라는데 좋은데, 그 누구지? 걔랑은 덕류리버의 이그니스터, 아이우치, 참 어메이징한 일러스트의 카드예요. 트레이시카이더, 아이섀도우, 위치크래프트 제니, 친구 줘야겠네요. 그 홀릭이 얘가 위치크래프트는 오 퍼센트 짰거든요. 아직 그 드래곤 메이드를 안 짠, 드래곤 메이드를 안 짰는데, 아이의 의식, 달만학사, 장판지락, 아, 장판지용, 메가리스 오쿠, 허구의 제너이드 우트 가르자. 얻고 싶었던 건데 나왔네요. 미격 카드는 더 얻고 싶은데. 지배의 우발르크, 아이섀도우, 메가리스 아기트, 캐치카피, 이거 뭐야? 메가리스 베토르. 아, 강남스타일. 드용 앳 이그니스터, 에발, 이빌시라 루테아, 데빌스 포트레이트, 워터 리바이어선 앳 이그니스터, 어스골렘 앳 이그니스터. 음, 왜 다 이그니스터밖에 안 보일까요? 나 이거 뭐야? 애초에 뭐 들어가고 뜨는 거였지? 하야리 앳 이그니스터, 아이러브 융합, 상시상세, 일회용 러닝머신, 파이어 피닉스 앳 이그니스터. 다 잘라버려야지. 드용 앳 이그니스터, 아이우치, 카르카르그라, 드래곤 메이드의 배웅, 그래비티 컨트롤러. 그 라비티 컨트롤러지. 얘도 꽤 좋은 카드예요. 뭐 아주 좋진 않지만 범용으로 쓸만하지. 드용의 이그니스터, 차지 메달리온, 마요의 이야기, 라이트닝 스톰! 어, 이게 나왔네? 네, 참 좋은 카드예요.
부르르의 이그니스터, 스타트업, 요정, 크로노 다이브, 드라, 크로노다이브 레트로 드라스, 전황의 덕 유현. 얘가 레어, 얘가 울트라 레어였네요. 이거 전에는 진짜 말 그대로 진짜 뜯으면서 그냥 했었는데 참 이 일일이 뜯는 과정이 영 쉽지가 않네요. 좀 카, 카드 안 잘리겠지 이렇게 해도. 주공, 의식, 전환사랑, 하가, 하게, 메가리스 하기트, 다크나이트, 다크나이트 앤 이그니스터, 포털, 크로노다이브, 리설감, 시저스 크로스, 그라비티 컨트롤러, 하야리, 타임 레코더, 인대 자동기기 여관, 크로시프, 네, 또 유현이 떴네요. 나보고 전황을 짜는 것이, 것을 암시하는 것인가? 정말 대단해. 구칠육삼, 에멀전, 파레그, 해저진, 이그니스터 아일랜드. 아일랜드가 한 장밖에 안 나왔네. 선유동맹, 파투스파로켓, 에멀전, 쿠지키레이 부르죠. 잘 나왔네요. 쿠지키레이 부죠. 아이, 아이들링 본. 아, 이거 쿠지키리가 잘 안 나오네요. 통으로 뜯으면 슈레라서. 분명 내가 이 팩에 산 목표가 있었을 텐데. 노경, 춘나이트, 장판지웅, 오쿠, 삼고예요. 어이, 더럽, 더럽비야. 덕요리버, 융합, 트랜시케이더, 워터리 아이어선, 자동기계 두꺼비 기름, 드용, 아이섀도우, 러닝머신, 최애 지명사 아우스, 컨돌런스 코퍼핏, 드용, 아이, 아, 하이아리, 아이오치, 달마나사, 포트레이트, 암즈콜. 암즈콜이 그 스트럭처랑 연결한 거였죠.
하야리, 포털, 상시상태, 마요게, 피카리. 보르르, 의식, 레트로다이, 레트로그라드, 시저스크로스, 피카리. 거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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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로시프, 아츠치, 융합, 요정, 여관, 파레그, 관운. 음. 아, 맞아. 내가 얘를 이렇게 뜯었지. 이그니스터, 선동매, 루테아, 윈드 페가수스 앳 이그니스터, 아치치. 아, 맞다. 하나 더 있었네요. 이거. 드용, 메달리온, 우발루프, 배용, 네, 에티, 라이트 드래곤 앳 이그니스터 한 번 더. 네, 아무튼 이렇게 정리해보니까 카드가 이렇게 나오네요. 진짜 오늘, 아, 지금 생각해보니까 이그니션 어서트 이거 제거볼란 세 장을 얻으려고 뜯은 거였는데, 뭐 나오지 않았지만 대신 좋은 카드 많이 나온 것 같습니다. 뭐, 에, 이그니션 어서트는 애초에 이 기대를 많이, 많이 안 하기도 했고요. 자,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WALLnut입니다. 네, 오랜만에 제가 딱지를 사가지고 이 카드들을 통뜻하기로.